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 일에 오픈한 지브리 파크는 아이치현 엑스포 공원 내에 있으며 첫째 지브리 대창고, 둘째 청춘의 언덕, 셋째 돈도코수, 넷째 모노노케 마을, 다섯째 마녀의 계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넷째 모노노케 마을 입구입니다. 모노노케 히메의 세계를 재현한 구역으로 무로마치 시대 배경의 이론타운 및 에미시 마을 분위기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마녀 배달부 키키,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아야와 마녀를 테마로 한 구역입니다. 멧돼지 오쿠토는 약 삼 점 사 미터 높이의 신적인 존재로 흰 코트처럼 표현된 모자이크 타일이 인상적입니다. 뒤로 돌아가면 열두 살 미만의 어린이들이 탑승할 수 있는 미끄럼틀 구조입니다. 타타리 신을 형상화한 조형물인 데몬 스피릿은 조망대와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십육 미터 높이의 실물 크기 건축물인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재현한 모습입니다. 마녀 배달부 키키의 집입니다. 내부에는 엄마의 약국, 키키방 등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모노노케 마을과 마녀의 계곡은 각각 한 시간 이상 구경할 수 있는 구조이며 동화와 같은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브리 파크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